사람들은 힘 있는 사람이 세상을 다스린다, 움직인다라고 말을 할 겁니다. 정치가가 정치를 만들어내고 역사는 권력자가 만들고 나라의 어떤 흥망성쇠는 국가의 왕과 지도자의 결정에 달려있다라고 사람들은 말을 할 겁니다. 이 말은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역사 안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믿음 좋은 왕의 이야기가 아니죠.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어떠한 이방 왕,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가 지금 폭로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제 그랄에 거주를 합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해서 자기 아내인 사라를 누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미 창세기 12장에서 한번 반복했었던 실수입니다. 믿음의 사람도 이 생존이라는 그 두려움 앞에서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이제 아비멜렉은 사라를 데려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그에게 경고하시죠. 그 여인은 다른 남의 아내다. 돌려보내지 않으면 네가 죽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시죠. 아비멜렉이 고의가 아니었음을 변호하고 하나님도 그걸 인정하십니다. 아비멜렉은 이제 아브라함을 이제 책망하는 것부터 우리는 읽었습니다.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네가 어떻게 나를 속일 수가 있느냐? 아비멜렉은 이제 사라를 돌려보내고 양과 소, 종들, 은 이런 것들을 줍니다. 그 본문에 흥미로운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니라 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움직이시는 방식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다스리고 계시는 겁니까? 지금 천재지변을 통해서 나라를 흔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국가가 쳐들어오게 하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왕자가 불안하게 하신 것도 아닙니다. 대신 그 왕, 그 왕의 집안, 몸의 기능, 아주 작은 생식 능력, 그 가장 개인의 작은 영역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자기 몸 하나 자유롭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왕도 인간입니다. 그죠? 권력이 있어도, 그가 군대가 있어도 자기 몸의 기능 하나, 건강 하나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 세상 왕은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다, 모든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역시 하나님께 종속된 존재라는 거예요. 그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마 아비멜렉은 스스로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나라야. 내가 왕이야. 내가 이 문화와 역사와 모든 운명과 그걸 다 내가 결정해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평가는 완전히 다르죠. 아비멜렉은 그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구속사 안에서 필요에 의해 잠시 여기 배치되어 있는 존재일 뿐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아비멜렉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뿐입니다. 성경에서 태, 그 아이를 낳는다, 출산한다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지니죠. 태는 언제나 성경에서 생명, 미래, 약속 뭐 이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태를 닫으셨다라는 것은 이제 단순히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되었다는 문제가 아니라 그 국가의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국가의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생명은 내가 주는 거야. 이 국가의 미래도 내가 여는 거야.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왕의 힘이 아니라, 왕의 혈통이 아니라, 정치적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의 씨가 닫힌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사라로부터 나올 언약의 씨가 안정적으로 나오기 위해서 아비멜렉의 씨를 닫아버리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세상 왕보다, 세상 역사보다, 세상 정치보다 하나님의 언약이 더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세상 역사가 막 얽히고 설켜가지고 막 복잡하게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사라의 일로, 사라의 일로, 사라의 일로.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는 그 메시아 계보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사라에게서 태어날 언약의 씨, 그 씨를 통해 이어질 메시아로 가는 길. 이 목적 앞에 왕이든 족장이든 뭐 어떤 국가든 모든 것이 다 뭐예요? 부차적인 거예요. 부차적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 왕은 그 언약을 위해 잠시 쓰이기도 하고 멈춰지기도 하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필요하면 제약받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아비멜렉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아비멜렉이 잘못한 게 없잖아요. 아브라함의 그 거짓말로 인해서 자신의 집안이 지금 고통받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 아비멜렉이 억울하다, 참 아비멜렉 참 그렇다, 그런 마음에 관심을 두지 않아요. 성경의 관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무엇을 지키시는가?
이것은 세상 왕과 권력의 실체입니다. 세상 왕과 권력은 겉으로 보면 모든 것을 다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다 결정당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지금 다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그러세요. 지금도 국가도 제도도 권력도 역사도 이 모든 것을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움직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눈은 안 보이지만 저 권력이 그대로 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눈에 역사는 그 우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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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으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 모든 것이 흩어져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역사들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 그 길로 정확하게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은 바뀝니다. 정권도 바뀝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수시로 보면서 바뀌는 것을 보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이방 왕의 태, 그 아이를 출산하는 그 태 하나까지 다스리시고 관여하십니다. 지금도 여러분 주변의 그 모든 사건들과 사람들을 통해서 그 통치를 위해 여러분의 그 언약과 구원을 완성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했겠습니다. 작아 보이는 것까지, 그리고 극히 지극히 개인적인 것까지 하나님은 놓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통치는 결국 하나의 목적을 향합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신뢰하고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의 주변에 일어나는 그 작은 일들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 안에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단교 선교팀 이제 돌아왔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다하시고 피로가 다 물러가게 하시고 또 회복케 하여 주시고 또 그곳에서 있던 경험했던 그 뜨거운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들과 열정과 하나님의 그 비전을 이제 우리 교회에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같이 그 불을 잘 지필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기도하시다가 안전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역사가 자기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도, 세상 권력이 주인인 것처럼 보여도 아버지 하나님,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작은 일들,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그 작은 사건 역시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줄로 압니다.